여자 야오밍으로 유명한 장쯔위가 드디어 성인 무대에 데뷔했습니다. 사기 수준인 2m 26cm에서 무려 2m 28cm라는 소문이 돌았던 장쯔위는 작년 이맘쯤 있었던 18세 이하 아시아컵을 통해 국제 무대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당시 일본을 제물로 대회 역대 최다인 44득점을 90%의 성공률로 적중시키는 비상식적인 퍼포먼스를 펼친 것은 물론 우리나라와의 준결승전에서도 34득점 16리바운드를 따내며 무난하게 대회 MVP로 등극, 밸런스 패치가 시급해 보일 정도의 압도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럼에도 결승전에선 빠른 발을 앞세운 호주에게 고전하며 뜻밖의 준우승에 만족해야 했던 장쯔위인데, 과연 장쯔위의 피지컬 농구가 성인 무대에서도 통할지 보스니아와의 친선 경기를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WNBA에서도 뛰었던 한쉬 선배에게 밀린 장쯔위는 6분경이 되어서야 처음으로 코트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투입되자마자 중국은 치트키인 쯔위에게 대놓고 몰아줬는데요. 여전히 신현필스러운 turnaround 슛으로 포문을 연 쯔위는 전봇대 마냥 서서 레이업을 막아낸 standing block에 살짝 높았던 엔트리 패스를 잡아 밑에서 알짱거린 수비를 피해 and one을 얻어낸 것도 모자라 여기선 깨알 페이크까지 가미해 도움수비 올 새도 없이 골밑슛을 추가하며 순식간에 6득점을 몰아쳤습니다. 다만 이 자유투 두 개를 모두 흘린 게 유일한 옥에 튀었는데, 대신 이걸 만회하는 공격 리바운드와 바로 이어진 공격에선 또 파울을 얻어내 이번엔 이걸 모두 넣으며 일단 벤치로 물러났네요. 한편 벤치에서 머리를 식힌 장쯔위뿐만 아니라 중국팀에선 한시라는 선수도 눈에 띄었는데요. 장쯔위만큼은 아니지만 2m 10cm에 육박하는 큰 키를 자랑하는 한쉬는 쯔위보다 훨씬 가벼운 몸놀림과 사이즈에 어울리지 않는 부드러운 슛터치, 거기에 동료들의 컷인을 살려주는 패싱 센스까지 선보이며 언니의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그 결과 전반 단 4분 출전에 그쳤던 쯔위는 후반의 시작과 동시에 투입됐는데 너무 오래 쉰 탓일까요? 수비에게 몸붙인 필살 골밑슛을 연거푸 흘린 것은 물론 떨어지는 기동성으로 인해 외곽슛 기회도 헌납하며 아쉬움을 남긴 장쯔위. 그러나 인사이드를 지켜준 듬직한 파리채 블락을 기점으로 자신감을 회복했는데요. 0점을 확인하는 자유투 2구를 모두 나온 쯔위는 박스아웃을 무색하게 만드는 리바운드와 한시 언니 어깨너머로 배운 어시스트도 뿌리며 나름의 존재감을 발휘했지만 기대한 만큼의 압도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죠. 그래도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나온 4쿼터 마무리만큼은 인상 깊었는데요.
외곽 견제 자체를 포기한 수비는 역시나 만족스럽지 않았지만 인바운드 패스를 받아 수비를 넘긴 and one을 비롯해 이 자유투 미스를 기어코 second chance reverse layup으로 매듭 지으며 단 12분 만에 팀 내 가장 많은 18득점을 올린 채 조기 퇴근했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열린 두 번째 경기에서도 길지 않은 15분 정도를 뛴 쯔위는 알고도 못 막는 다수의 필살, 신현필 슛을 비롯해 안 봐도 비디오인 플레이를 반복하며 16점 7리바운드라는 무난한 스탯을 찍었습니다.
了全队最高的8个篮板球。啊，子宇终于拿到球了，轻松上进。就是如果在这个位置能够给子宇喂到球的话，赵谦要球了，张子宇高低位的配合转身，好球！我们希望看到，能够多给张子宇打这种。
두 경기 동안 쯔위의 성적은 17점 7리바운드로 15분이 채 안되는 출전 시간을 감안하면 나쁘지는 않았지만 장점만큼이나 단점도 눈에 띄었는데요. 일단 인사이드에서 공만 잡으면 득점 혹은 파울로 연결되는 여전한 위력에도 불구하고 수비 시 너무 떨어지는 기동력과 제한적인 역할이 아쉬웠는데요. 쯔위가 나오면 쯔위는 페인트 존만 지키고 2, 3존을 선 동료들이 부지런히 나머지 공간을 커버하는 수비를 두 경기 내내 펼쳤는데 이게 우리나라보다 피바 랭킹이 떨어지는 보스니아니까 통한 건지 아니면 다른 외곽슛이 좋은 팀을 상대로도 이게 먹힐지는 향후 경기들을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았습니다. 추가로 수비자 3초 룰이 있는 WNBA에선 이런 편한 수비를 펼칠 수 없기에 향후 수비 패턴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해 보였고 공격 또한 팀 차원에서 세팅을 해줘야 가능하기에 이 상태로 WNBA에 진출한다면 에이스 역할보단 이번 연습 경기처럼 조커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아 보였네요. 무엇보다 흥행이 중요한 프로 무대에서 쯔위의 플레이는 솔직히 처음에나 신기하지 익숙해지면 사실 보는 맛이 없어서 아몰랑 쯔위고를 주구장창 사용할지도 의문이고요. 그럼에도 사이즈 자체가 워낙 깡패라 듬직한 리바운드 단속, 뭘 할지 빤히 아는데도 혼자서는 절대 못 막는 파워풀한 골밑슛은 역시나 대단했는데 살이 더 찐 듯 보이는 낭랑 18세 쯔위가 과연 성인 무대에서도 계속 무쌍을 찍을 수 있을지 간간히 또 소식 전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